오늘 방송은 특집으로 하버드 대학교 교수들이 들려주는 인생 특강을 특집으로 백 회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제목은 좋은 습관은 성공의 열쇠다란 제목으로 방송을 시작합니다. 구소련의 교육자인 콘스탄틴 우신스키는 좋은 습관은 사람의 신경계에 존재하는 도덕적 요소로서 이것을 끊임없이 개발하면 평생 그 이로움을 누릴 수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바뀌면 성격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성격은 당신의 인생을 좌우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좋은 습관은 성공의 열쇠라 할 수 있습니다. 습관은 지극히 개인적인 특성으로 개인의 업무 효율, 생활의 질, 나아가 일생과 성공에 커다란 영향을 미칩니다. 한 예화로 노벨상 수상자 십여 명이 모인 자리에서 어떤 한 기자가 과학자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성공을 거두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디에서 배우셨나요? 하고 묻자 그 과학자는 유치원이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다시 기자는 유치원에서는 어떤 중요한 것을 배우셨습니까? 다시 질문을 하였더니 노벨상 받은 과학자는 습관을 배웠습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자기 것이 아니면 손대지 말고 자기 물건은 제자리에 잘 정리하고 잘못을 알았으면 고치고 또 고치고 그런 습관들이지요. 노벨상을 받은 과학자의 대답이 농담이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다져온 좋은 습관이 성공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고 그것이 성공의 기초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벤저민 프랭클린의 아버지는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평범한 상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열 명이나 되는 자녀를 부양하는 것이 매우 힘들었고 가정 형편은 언제나 좋지를 않았습니다. 어린 프랭클린은 학교에 들어간 지 이 년 만에 그만두고 형의 인쇄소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학업의 열의는 식지를 않았습니다. 그는 공장에서 일하는 동시에 먹고 자는 시간까지 아끼며 책을 읽고 공부를 했습니다.
스무 살이 된 프랭클린은 좌우명으로 자제력, 신중함, 질서, 강인함, 전략, 성실, 근면, 공정, 관연, 관용, 평안, 간결함, 충성 등을 자신의, 자신의 생활습관으로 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는 이 습관들을 적어놓고 평생 한시도 잊지 않고 실천하는 데 노력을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마침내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습관은 성격을 만들고 성격은 그의 인생을 좌우하게 됩니다. 바른 학업 습관을 갖춘 학생은 성적이 오르고 생활 습관이 좋은 사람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며 질서 있는 생활을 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성공의 기회가 더 많이 찾아오는 것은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포드는 미국 자동차 업계의 선두를 달렸으며 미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친 대기업가입니다. 헨리 포드가 처음 자동차 회사에 입사 지원을 할 때 다른 지원자들의 학력이 너무 좋아 떨어지겠구나 생각하다 그래도 면접시험까지는 다 보자 하고 면접시험장으로 갔습니다. 먼저 화장실에 가려고 화장실 앞에 도달하자 그의 눈에 주변 휴지들이 여기저기 있어서 포드는 모두 주워서 화장실 쓰레기통에 넣고 볼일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면접시험장에 들어갔습니다. 포드씨, 우리 회사에 채용이 되었습니다. 면접관의 말이 떨어졌습니다. 내일부터 출근 준비를 해주세요. 마침 그 회사 회장이 화장실 앞을 지나다가 우연히 포드의 휴지 줍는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좋은 습관은 그 사람의 고유한 특성으로 매일 함께하는 것이며 성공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지닌 일종의 미덕입니다. 좋은 습관은 당신의 인생 여정 중에서 성공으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줄 열쇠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습관은 당신에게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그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아주 작은 습관이라도 큰 일에 영향을 미치고 사고와 행동까지 좌지우지해서 간절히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도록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자신의 작은 습관에까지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만약 나쁜 습관이 있다면 고치고 없애서 좋은 습관이라면 더욱 강화해서 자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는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서 청소와 사용한 물건을 제자리에 놓으라는 교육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성인이 되면서 더 안 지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당구를 칠 때에도 끝나면 큐는 큐꽂이에 꽂고 테이블에 사용한 음료수 컵 등은 휴지통에 다 버리고 테이블 초크도 제자리에 정돈해 놓습니다. 혼자 이 내지 삼 시간 연습하는 날은 끝나면 테이블 청소까지 다 하고 공은 공 닦는 기계에 넣고 공도 원래대로 닦아 놓고 갑니다. 집에서도 가급적 사용한 것은 닦아서 제자리에 갖다 놓습니다. 학생 여러분이나 청소년 모두 좋은 습관을 갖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공부 잘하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어쩌면 공부보다 좋은 습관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의 명문대학들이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인성이 나쁘면 합격을 시키지 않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